안녕하세요. 파산파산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 오십칠 년생 채무자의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선고가 됐고요. 삼월 십육일이 제일회 기일이었습니다. 면책됐습니다. 폐지 신청됐고요. 오십칠 년생이니까 육십네 살이죠. 만 육십사 세. 채권자인은 없었고요. 주거 이력은 음, 마지막에 인천 이천이십 년에 이제 양천구에 있었습니다. 보증금 천에 월 오십오만 원. 인천은 아마 이제 그 연수구 쪽에서는 지민, 지인 주민등록증에 옮겨놨다가 이제 직권 말소된 것 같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 십팔 년 사이에 건축 현장 관리 주식회사 어떤 금속회사에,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종합건설 주식회사의 건축 현장 관리를 했습니다. 구십일 년 주식회사에 입사하여 종사하다가 구십육 년 퇴사하였고, 구십팔 년경 어머니가 오른쪽 전신마비로 쓰러져 일 년간 대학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태어났으며 경기도 땡땡지에서 부동산 하면서 어머니 간병을 했습니다. 채무자도 왼쪽 전신마비와 함께 중풍으로 쓰러져 치료를 받았고 이후 지속적인 치료로 일 년 육 개월 만에 일어설 수 있어 몸을 추스려 이천일 년 기술신보에서 대출을 받아 사업을 시작했지만 결국은 이제 부채로 실패했고요. 이천십오 년부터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에서 현장 일을 하였으나 중풍의 후유증으로 오랫동안 걷지 못하는 후유증으로 오래 할 수가 없었고 결국 일용직으로 일하다가 파산 신청에 이르렀습니다. 이천십이 년 이월에 협의이혼했고요. 음, 자녀들은 뭐 다 장성했습니다. 마흔한 살, 서른여섯 살. 빚은 이억 천삼백이십육만 원입니다. 뭐 재산은 보증금이 천만 원, 그 다음에 자동차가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. 보험환급금은 전 배우자 이천십이 년에 이혼했죠. 벌써 십 년 전에 이혼했는데 배우자의 보험환급금이 삼천백이십, 삼천백십만 원이 있습니다. 이게 혹시 이제 은닉된 게 아닌가라는 이제 의심을 해서 그거를 이제 <clears throat> 중점적으로 조사했습니다. 보증금 천만 원 압류금지고요. 음, 차는 이게 대포차입니다. 그래서 이건 환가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보험 환급금은 신청인은 이천십이 년 이월 이혼하였는데 전 배우자 김모 씨가 보험가입자이고 신청인은 피보험자이므로 계약자 변경이 되었는지 조사하기 위해 보험 계약자 변경 내역서를 제출할 것을 요청한 상태입니다. 근데 이때 전 배우자가 보험 전부를 해제했다고 진술했습니다. 그래서 계약자 변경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음, 그래서 바로 뭐 환가할 만한 재산이 없어서 바로 면책시킨 사안입니다. 감사합니다.